부유하고 엄격한 집안에서 자란 그레이스 켈리는 집안에서 독보적인 자식은 아니었습니다. 사남매 중 셋째였지만 다른 형제들이 그녀보다 여러모로 특출했기 때문입니다. 그레이스 켈리는 못생기게 태어났고 마르고 병약했고 성격도 소심한 편이었습니다. 그런 그녀가 어느 순간부터 배우가 되겠다고 하니 그녀의 부모는 어처구니 없어 했습니다. 그레이스 켈리는 천구백이십구 년 십일월 십이일 펜실베니아 필라델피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조정선수로 금메달을 세 개나 딴 후 사업에 성공해 막대한 부를 축적하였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도 커버걸 모델 출신이자 수영선수였고 대학에서 체육을 가르쳤습니다. 그녀의 부모뿐만 아니라 삼촌들 및 사촌들도 어마무시하게 잘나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집안과 다른 형제에 비해 켈리는 집안에 속썩이는 문제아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녀는 자라면서 어릴 때보다 외모가 나아지긴 했지만 그렇다고 아주 눈에 띄는 미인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화면빨이 기가 막히게 잘 받았는지 스크린 속의 그녀는 놀라울 정도로 완벽한 미인이었습니다. 그레이스 켈리가 스타가 되는데 막강한 기여를 한 알프레드 히치콕 감독은 그레이스 켈리더러 차가운 눈에 덮인 뜨거운 화산이라고 말했습니다. 겉모습은 우아했으나 사생활은 결코 우아하지 못했던 그레이스 켈리는 놀던 사람들이 시집도 잘 간다는 한국 통설을 그대로 실천한 배우입니다. 십 대 시절부터 문란하기가 이루 말할 수 없던 그레이스 켈리는 집안의 문제아였습니다. 엄격한 가톨릭 집안에서 자란 그레이스 켈리는 그로 인해 더 엇나갔고 학업 성적마저 좋지 않아 퇴학을 당할 정도였습니다. 유난히 나이가 많거나 유부남에 집착한 그레이스 켈리는 정서적 안정이 필요했던 것인지 눈에 띄는 중년 배우는 다 섭렵하고 다녔습니다. 켈리는 연기자가 되고자 결심한 뒤로 십팔 세부터 다녔던 뉴욕의 연극학교 강사이던 돈 리처드슨과 사 년간 교제를 하였습니다. 물론 그가 그녀의 첫 남자는 아니었고 그녀의 첫 경험은 십칠 세 때 친구 남편과 가졌다고 합니다. 그레이스 켈리는 리처드슨과 결혼하려고 했으나 그녀보다 열 살이 많은 데다 기독교인이 아니어서 집안의 심한 반대로 헤어졌습니다. 그런 식으로 결혼하겠다고 데려온 남자가 오십 명은 넘는다고 그녀의 엄마가 후일담으로 말했다고 하는데요. 연기 학원을 다닐 때도 같이 다닌 남학생들 대부분과 깊은 관계를 가졌다고 합니다. 그레이스 켈리는 본격적으로 배우 생활을 하면서도 그녀의 남성 편력은 멈추질 못했습니다. 그녀의 첫 할리우드 진출작 하이눈에서 상대 배우로 나온 게리 쿠퍼와도 교제하였는데요. 그레이스 켈리 나이 스물세 살 때 게리 쿠퍼는 오십일 세의 유부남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만난 상대는 천구백오십삼 년에 찍은 영화 모감보에서 만난 클라크 게이블이었고 그의 나이도 오십일 세의 그녀 나이 이십사 세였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 찍은 영화 다이얼 M을 돌려라에서는 사십구 세의 배우 레이 밀런드와 만나 교제합니다. 밀런드도 가정이 있는 유부남이었습니다. 밀런드는 와이프와 별거에 들어가면서 그레이스 켈리와 함께 살 예정이었지만 그레이스 켈리 부모의 반대로 헤어지게 됩니다. 남자와 교제는 마음대로 할 수 있었지만 결혼만은 집안의 벽에 부딪혔기에 신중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항간에는 밀런드가 막대한 위자료를 지불하는 것을 우려해 와이프에게 돌아갔다는 설도 있습니다. 이러한 스캔들을 언론이 가만둘 리 없었겠지만 이슈는 이슈로 덮는다고 의도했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레이스 켈리는 이미지 좋은 빙 크로스비와 또 다른 스캔들이 나고 맙니다. 같은 해 배우 빙 크로스비와도 교제했다고 하는데 비교적 건전하게 교제했지만 잠은 말론 브랜드와 잤고요. 어쨌든 그녀는 빙 크로스비와 함께 찍은 영화 갈채를 통해 천구백오십사 년에 아카데미 여우 주연상까지 거머쥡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부모가 결혼도 허락을 했지만 그레이스 켈리의 변심으로 무산됩니다. 그레이스 켈리는 빙 크로스비의 친구 윌리엄 홀덴과 사랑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십 대 때부터 동네 노는 언니로 나이 많은 유부남 킬러로 악명이 높았던 그레이스 켈리는 천구백오십오 년 칸 영화제에 가서 운명적인 만남을 갖게 됩니다. 물론 이곳에서도 프랑스 배우 장피에르 오몽과 염문이 퍼지고 있던 찰나였지만요. 모나코의 레이니에공은 그녀의 악명을 알지 못했던 듯 싶습니다. 사실 알았어도 모나코 왕에게 당장 필요했던 것은 경제적 위기를 모면하는 일이었습니다. 스물여섯 살의 그레이스 켈리는 막대한 지참금 이외에 둘의 결혼으로 얻은 것이 더 많아 보였습니다. 그레이스 켈리의 이미지는 그야말로 그레이스해졌고 모나코는 관광 수입이 늘고 프랑스와의 합병 위기를 넘기면서 세상에서 가장 우아하고 아름다운 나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물론 레이니에 공도 사생활면에서 그리 깨끗한 평을 받는 남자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둘 사이가 삐걱거린 원인 중 하나가 레이니에 공이 그녀의 과거 행적을 알았기 때문이란 말도 있는데요. 남편과의 불화설과는 별도로 자신을 꼭 닮은 행동 패턴의 막내딸 스테파니 공주로 인해 속꾀나 끓었다고 합니다. 그레이스 켈리는 오십이 세 교통사고로 죽기 전까지 열여섯 살 연하의 젊은 남자와 깊은 관계를 유지한 사이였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교통사고에 암살설이란 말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차에 함께 탔던 스테파니는 무사했다고 하는데요. 뭔가 석연치 않은 구석이 느껴지는 죽음입니다.